사랑에 빠진 개구리. 하루 종일 강둑에 홀로 앉아있는 개구리가 있었어요. 개구리는 밥 먹는 것도 잠자는 것도 잊은 채 우두커니 눈만 깜빡거리고 있었지요. 안녕, 개구리야. 음, 너 어디 아프니? 음, 토끼구나. 난 지금 몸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무언가 가슴에서는 콩콩콩 뛰고 있어. 그래? 음, 감기 걸린 건 같지 않고. 아하, 알았다, 알았어. 넌 지금 누군가를 아주 많이 사랑하고 있는 거야. 사랑? 맞아. 난 예쁘고 상냥하고 마음씨 착한 오리를 사랑하고 있어. 응? 오리를? 아유, 말도 안 돼. 어떻게 개구리가 오리를 사랑할 수 있니? 넌 초록이고 오리는 하얀데. 색이라는 건 아무렇지도 않아. 그래? 그렇다. 표현을 해봐, 표현을. 개구리는 집으로 달려가 곰곰이 생각한 후 멋진 그림을 그려 오리집 문 밖에 두고 뛰어왔어요. 어머나, 누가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보냈을까? 다음 날에도 개구리는 향기로운 꽃을 꺾어 오리집 문 밖에 두고 달려왔지요. 어머나, 누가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보냈을까? 개구리는 기뻐하는 오리의 뒷모습만 봐도 행복했지요. 어떻게 하면 오리에게 내가 사랑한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을까? 그래, 내가 제일 잘하는 걸 오리에게 보여줘야겠다. 개구리는 매일매일 높이 뛰어오르기 연습을 했어요. 마침내 구름까지 닿게 되자 친구들은 걱정을 했지요. 어? 개구리가 왜 저럴까? 그러게, 저렇게 높이 뛰어오르면 위험한데. 아니나 다를까? 금요일 오후 두 시 십 분 가장 높게 뛰어오른 개구리는 그만 땅에 거꾸로 떨어지고 말았어요.
괜찮니? 괜찮아? 큰일 날 뻔했어. 조심해야지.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. 그러자 개구리는 눈을 번쩍 떴어요. 오리야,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건 너의 열 배, 아니 백 배일 거야. 개구리와 오리의 심장은 콩콩콩 뛰었고 개구리의 얼굴은 짙은 초록빛이 되었어요. 개구리와 오리, 초록과 하양, 둘이 서로 달라도 아주 많이 사랑했답니다.
우리 집에 따끈따끈한 떡이 있는데 그 떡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절 드세요. 떡이 아깝잖아요. 뭐? 떡이라고? 토끼가 내가 떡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지? 좋아, 빨리 너희 집으로 가자. 욕심 많은 호랑이는 침을 꼴깍 삼키며 토끼를 따라갔지요. 멍청한 호랑이, 너 오늘 뜨거운 돌떡 맛 좀 봐라. 토끼는 돌멩이들을 주워 모닥불 위에 굽기 시작했어요. 음, 맛있겠다. 하지만 꿀을 찍어 먹으면 더 맛있겠는걸? 뭐? 꿀이라고? 그럼 또 꿀은 어디 있는데? 저기 아랫마을에 내려가면 많이 있거든요. 제가 다녀올까요? 그래? 그럼 꿀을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단 말이지? 그럼 빨리 갔다 와. 토끼는 그런데 호랑이는 혼자 <laughs> 아 그런데 호랑이 호랑이 그런데 호랑이님 혼자 떡을 드시면 절대로 안 돼요. 떡은 딱 열 개예요. 열 개. 절대 혼자 드시면 안 돼요. 토끼는 깡충깡충 뛰어서 아랫마을로 내려갔어요. 한참이 지나도 어, 토끼가 오지 않자 호랑이는 너무 배가 고파 떡을 세어보기 시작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하나. 오라, 이 멍청한 토끼 녀석. <laughs> 떡이 열한 개인지도 모르고. <laughs> 토끼 오기 전에 얼른 먹어야지. 호랑이는 그중 제일 커다란 떡을 집어 한 입에 삼켜버리지 뭐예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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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랑이 살려, 호랑이! 어떡해. 호랑이는 머리를 감싸쥐고 얼른 달아났어요. 근처에 숨어서 호랑이의 모습을 지켜보던 토끼는 배를 잡고 웃었지요. <laughs> 그건 홀떡이 아니라 돌떡이란다, 돌떡. <laughs>
알록이는 작고 예쁜 자갈이에요. 알록이는 언제나 강가에 우두커니 혼자 앉아 있었지요. 넌 참 예쁘게 생겼구나. 지나가던 구름 할아버지가 말했어요. 넌 참 똑똑하게 생겼구나. 햇님 아줌마도 말했어요. 난 앞으로 훌륭한 일을 할 거예요. 알록이는 자랑스럽게 말했어요. 흥, 너처럼 쬐끄만 게 이제 비가 와서 홍수가 나면 넌 떠내려가고 말걸. 심술쟁이 바위 아저씨가 놀렸어요. 아니에요. 난 정말 훌륭한 일을 할 거예요. 어느 날 알록이는 다른 자갈들이 많이 있는 곳으로 실려갔어요. 그곳에는 모래와 자갈들이 많이 쌓여 있었지요. 여기는 강가도 아닌데 왜 이렇게 모래와 자갈들이 많을까? 글쎄, 왜 우리가 이런 곳으로 실려왔지? 이제 너희들은 커다란 집이 되는 거야. 지나가던 바람 아가씨가 살짝 얘기해 주었어요. 얼마 후 알록이는 모래와 물과 시멘트 속에 섞였어요. 몸이 빙글빙글 돌자 어지러웠지만 푹 참았어요. 그래서 커다란 집에 기둥이 되었어요. 알록아, 넌 튼튼한 집에 기둥이 되었구나. 정말 멋진 기둥인걸. 야, 알록이 너 진짜 훌륭하다. 모두 모두 알록이를 칭찬해 주었어요. 알록이는 기분이 좋아서 야호! 소리쳤답니다.